안녕하세요. 현학봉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공사비가 어떻게 계약에 반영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계약에 적용된 문서 비오큐라고 하는데요. 그 비오큐라고 하는 문서에 공사비가 어떻게 반영되는지에 대해서도 실제 사례를 가지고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 회차부터 오십이 회차까지 공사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동영상을 보시기 전에 오십 회차부터 오십이 회차까지 동영상을 먼저 보시고 이 동영상을 보시면 공사비에 대한 개념, 그리고 그 공사비가 실제 계약에 어떻게 표현되는지에 대해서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지난 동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건데, 공사비는 직접 공사비하고 간접 공사비로 나눠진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 공사비에 이익을 더하면 입찰금액 또는 계약금액이 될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직접 공사비, 간접 공사비라고 표현하는 어떤 그런 방식 말고 또 공사를 permanent work과 temporary work, 우리말로는 이제 본공사라고 하고 가설공사라고 하는데, 뭐 정확하게 이 permanent work하고 temporary work 그리고 본공사와 가설공사가 일치하는지에 대해서는 또 다른 이야기가 있을 수 있지만, 어, 쉽게 우리가 permanent work는 본공사, 아, temporary work는 가설공사 이렇게 이야기를 하자. 그런데 실질적으로 계약의 표현함에 있어서는 이 직접공사비 항목에 이 간접공사비의 일부가, 특히 현장관리비가 되겠죠. 현장관리비의 일부가 직접공사비로 표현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고요. 마찬가지로 permanent work는 당연히 직접공사비에 포함되는데 temporary work의 일부도, 전부 다는 아니고요. 일부도 직접공사비에 표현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계약에 표현하는 방식은 직접공사비, 간접공사비가 딱 잘라져서 표현되는 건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겠습니다. 공사비와 관련된 계약문서를 보면 이렇게 나열될 수가 있습니다.
여기 나열된 그 계약 문서들은 FIDIC 계약 조건, Red Book, Pink Book에 정의된 것들을 제가 나열해 본 건데요. 어, 이, 이런 문서들이 계약 문서들이다. 물론 이것 말고 많은 문서들이 예, 계약 문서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문서들 중에서 기술을 표현하는 문서들이 specification, 우리는 말로는 시방서라 그러죠. 그리고 drawings, 도면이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기술을 말로 표현한 문서를 시방서, specification이라고 하고 기술을 어, 그림으로 표현한 거, 이것을 우리가 도면이라고 하죠. 요 specification하고 drawing은 Red Book, Pink Book에 정의된 계약 문서이고요. Yellow Book이나 Silver Book, 그러니까 어, Red Book이나 Pink Book은 설계 책임이 발주자에게 있는 경우에 적용되는 계약 조건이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시방서, 도면이 계약 문서에 포함된다. 그런데 Yellow Book하고 Silver Book, 설계에 대한 책임이 시공자에게 있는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design build, turnkey, 이피씨 방식, 그런 경우에는 시공자가 설계에 대해서도 책임을 져야 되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 시방서하고 도면이 계약 문서에 포함되지 못합니다. 그 대신에 Employees Requirement라고 하는 설계 기준, 시공 기준, 또 뭐 설계 지침, 시공 지침, 어, 문서 관리 지침 뭐 이런 것들을 어, 표현하는 그런 문서가 Employees Requirement거든요. 그래서 Employees Requirement가 specification이나 드로잉 대신에 포함된다. 계약 문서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스케줄, 스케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FIDIC 계약 조건에 의하면 단가나 금액 이런 것들을 표현한 문서들을 스케줄이라고 통칭합니다. 그래서 한글로는 내역서라고 번역을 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비오큐라고 하는 겁니다. Bill of Quantity라고 하는 거. 이 Bill of Quantity에 공사비 구성 요소, 직접비가 되었건 간접비가 되었건 permanent work이 됐건 temporary work이 됐건 그러한 항목들을 나눠서 넣어요. 그래서 이 실질적으로는 이 비오큐가 비오큐가 공사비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문서다. 여기 specification이나 드로잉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공사들에 대한, 그것이 직접 공사건 간접 공사건 permanent work이 됐건 temporary 됐건 그러한 어떤 작업들에 대한, 공사들에 대한 품질, 안전, 환경 등등에 대한 요구 조건을 표현하는 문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비오큐의 구성에 대해서 알아보면 어, 꼭 이렇게 되는 건 아닙니다. 아, 그렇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비오큐는 general part하고 직접 공사비 파트로 나누어요. 경우에 따라서는 직접 공사비 파트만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나눠진다라고 생각을 하시고요. 그동안 우리가 오십 차부터 오십이 회차까지 공부한 어, 공사비 있지 않습니까? 어, 직접 공사비, 간접 공사비, 예, 그리고 permanent work, temporary work 이런 것들을 어떻게 나누어 놓느냐가 이제 문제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 general part가 있는 경우에는 이 general part에 우리가 그간 얘기했던 on-site overhead 현장 관리비 예, 또는 temporary work 가설공사에 대한 것들을 general part에 포함을 시키고요. 어, 경우에 따라서는 직접 공사비에 간접 공사비 또는 가설공사비를 포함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비오큐의 구성은 기본적으로 발주자가 공사비를 어떻게 보상해 줄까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에 대한 결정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어떤 답이 있는 건 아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간단하게 다시 요약해 드리면 비오큐는 직접 공사비 항목으로만 구성될 수 있다. 그러면 이 on-site overhead, 현장 관리비하고 temporary work 이런 것들은 직접 공사비에 포함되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별도로 입찰자가 계산을 해내고 항목별로, 그리고 계산된 결과치를 각 직접 공사비 항목에 뿌려 넣는 이제 그런 방식으로 할 수밖에 없지요. 근데 직접 공사비뿐만 아니라 일부 현장 관리하고 간접 공사비를 비오큐에 포함하는 경우, 이건 이제 통상 general part에 포함하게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어, 거기에 포함된 general part에 포함된 현장 관리비 또는 가설공사비는 요거는 계약적으로 계약적으로 이것이 general part라 하더라도 계약적으로는 직접 공사비 항목과 똑같은 수준의 대우를 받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이 general part에 포함되지 아니하는 현장 관리비하고 temporary work은 별도로 또 계산해서 뿌려 넣어야 되는 그러한 방법을 사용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실제 사용, 입찰 때 사용된 BOQ 양식을 가지고 한번 설명을 해 드려 볼게요. 그거는 수마트라, 웨스트 수마트라, 인도네시아 건가 보네요. 여기 보시면 어, 잘 안 보이시나요? 어, 제가 좀 키울게요.
여기에 보시면 어, 이 summary인데요. Summary인데 여기 보시면 general part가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파트들은 전부 직접 공사와 관련된 그러한 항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day work이라고 하는 것은 어, 보상 방식, 보상 방법을 갖다 포함시켜 놓은 거고요. 그 다음에 routine maintenance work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간접공사잖아요. 간접공사지만 비오큐의 한 항목으로 이렇게 구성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구성하느냐가 문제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어, 실질적으로 어, 상세 항목을 좀 보면 이 보시면 general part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냐면 mobilization, 그 다음에 traffic management and safety, 이 general part가 이 두 개 항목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이 간접공사비가 상당히 많잖아요. 그죠? 많은데 여기서는 mobilization에 대해서만 어, 계약적으로 인식을 하고 어, 보상을 해주겠다. 그 다음에 이것도 간접공사죠. 어, 아, 교통을 어, 관리하는 것하고 안전을 관리하는 것만 어, 계약적으로 인식을 해서 항목으로 인식을 해서 어, 그 계약에 따른 payment, 기성 지급 절차에 따라서 인정해 주겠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항목 두 개는 두 개는 실질적으로 이 밑에 있는 그 직접 공사와 관련된 거거든요. 이 항목들과 계약적으로는 동등한 위상을 갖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많은 간접비 중에서 mobilization하고 traffic management and safety만 인정해 주겠다라고 하는 거니까 이 이외의 간접공사비 또는 temporary work, 가설공사들은 가설공사들은 별도로 계산을 해서 이 직접공사비 항목에 이렇게 뿌려 넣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직접공사비 항목에 들어가 있는 이제 입찰자가 여기에 unit price를 넣어서 입찰을 하게 되는 건데 이 입찰 단가는 직접비뿐만 아니라 이 계약에 표현되지 아니한 그러한 간접공사비, 가설공사비까지도 어, 포함된 것이다. 거기에다 이익까지도 포함된 것이죠. 그러니까 순수 직접공사비가 포함된 건 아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여기 보시면 box culvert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 box culvert라고 하는 것이 이제 콘크리트 구조물인데 네모나게 생긴 뭐 수로가 됐건 아니면 사람이 지나다니는 통로가 됐건 간에 박스 형태로 만드는 콘크리트 구조물이에요. 근데 여기 보시면 이 콘크리트 구조물의 규격이 있고 메타당 단가를 넣으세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콘크리트 구조물 하기 위해서는 어, 지난번 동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거푸집, formwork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 box culvert에는 콘크리트도 필요하지만 철근도 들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제 이런 경우인데 여기서는 그냥 box culvert라고만 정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표현되는 요 단가, 단가에는 이런 것들을 전부 포함한 단가를 넣어라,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가설공사가 이 직접 공사비 요 항목에 전부 다 표현되도록끔 이렇게 구성하고 있는 Bill of Quantity다, 산출내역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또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예, 이거는 이제 필리핀 거네요. 어, 필리핀의 도로, 어, 도로공사에 사용된 예, 그런 비오큐인데, 여기도 summary를 먼저 보자고요. Summary를 보시면 파트 A에서부터 파트 K까지 나누고 있는데, 아, 파트 A는 Facilities for the Engineer예요. 그 다음에 파트 B는 Other General Requirement예요. 그 다음, 그 다음에 C부터 H까지는 지금 이건 전부 다 Permanent Work, 직접 공사와 관련된 항목들로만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간접 공사하고 어, 가사공사는 파트 A하고 파트 B에 표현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이 비오큐에서 어, 요구하고 있는 파트 A는 이거는 엔지니어, 감독을 위한 facility로 국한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공자를 위한 건 여기 안 들어가 있는 거죠. 간접공사비 중에서. 그 다음에 이제 다른 general requirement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이 general requirement는 구체적인 내용을 봐야겠죠. 그 다음에 파트 J하고 파트 K는 provisional sum하고 day work이라고 하는, 이거는 이제 보상의 메커니즘과 관련된 그런 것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별도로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파트 A고 파트 B를 보면 파트 A는 이거는 엔지니어를 위한 facility로 돼 있고, 여기 보면 뭐 숙, 어, 사무실이죠. 그 다음에 시험실 뭐 이런 것들로 돼 있고, 이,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는 여기 보면 months로 돼 있죠. 이거 months의 줄임말입니다. 그러니까 지난번 동영상 말씀드렸듯이 요 많은 그런 항목들 중에서 이렇게 months라고 표현된 것들은 시간과 함수 관계를 갖는 항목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Time related cost가 표현되어 있는 거고, 이 lump sum이라고 표현된 것들은 laboratory equipment, apparatus, 이것은 뭐냐면 시험실 기구나 장비를 얘기하는 거죠. 이런 것들은 한번 제공하면 끝나니까 이런 것들은 이제 lump sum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비오큐가 Time related cost하고 그 다음에 lump sum charge를 구분해서 표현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 만약에 이제 공기 연장이 발생한다고 하게 되면 이 time related charge 만수로 표현된 거, 이런 것들은 당연히 늘어나야 될 비용이죠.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other general requirement가 있는데 이것도 어, 굉장히 그 가설공사 또는 간접공사비 중에서 일부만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traffic management하고 mobilization and demobilization. 조금 아까 보여드린 비오큐에는 이제 mobilization만 있는데 여기는 또 demobilization 하나 더 포함되어 있네요. 그냥 traffic management만 어, 이렇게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mobilization, demobilization 당연히 일회성, 일회성 비용이니까 lump sum을 했고, traffic management는 어, 교통관리 같은 것은 전 공사 기간 동안에 에, 발생되는 비용이니까 이것은 시간과 함수 관계를 갖는 어, 그러한 어, 비용이다. 이렇게 해서 나눠놨습니다. 여기서도 볼 수 있듯이 간접공사비하고 가설공사비 중에서 극히 일부만 계약적 항목으로 인식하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파트 A하고 파트 B에 포함되지 아니한 간접공사비 또는 가설공사비에 대한 것들은 어, 별도로 계산을 해서 나머지 직접공사비 항목에 그 뿌려 넣어줘야 어, 전체 공사비가 반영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래서 비오큐라고 하는 것이 결국 시공자에게 돈을, 기성을 지급하기 위한 문서거든요. 이 비오큐에 직접공사비 그리고 간접공사비, permanent work, temporary work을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직접공사비, 간접공사비, permanent work, temporary work에 대한 계약적 이해를 달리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비오큐의 구성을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공기 연장 또는 크레임 또는 설계 변경, 뭐 해외는 설계 변경이라고 안 하죠. 그냥 변경, variation 또는 change, 이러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이 비오큐에 포함되지 아니하는 또는 포함된 그런 항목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원가 항목들을 어떻게 관리를 해야 될지가 결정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잘 설명을 드렸는지 모르겠는데요. 혹시 여러분들이 잘 모르겠다, 어렵다 라고 하시게 되면 댓글을 통해서 좀 알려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